안녕하세요. 에드워드 재활기 에드워드입니다. 자, 오늘은 음, 다리 운동 중에서 하체 운동 중에서 이제 레그 익스텐션이라는 어, 운동을 좀 말씀드릴게요. 뭐 운동은 사실 뭐 크게 이렇게 뭘 말씀드릴 거는 없을 것 같아요. 많이 뭐 많이 해보시진 않으셨을 수도 있는데 많이 보셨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많이 상상도 해보셨을 거고, 어, 아주 일반적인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운동 말씀드리기 전에 어, 제가 요즘 뭐 항상 해왔던 말이고 한데, 어, 저희가 운동을 이렇게 재활을 하다 보면 사실 재활 운동을 해서 나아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어, 이 부분을 <laughs> 좀 여러분들께 일부러라도 말을 안 드린 것 같기도 한데, 제일 큰 거는 어, 제가 뭐 컨트롤 할 수 있고 제가 노력으로 뭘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지만 운이죠. 어떻게 보면 제가 어느 부위를 어떻게 다치는지, 그래서 그 부분이 어, 어느 정도 회복이 되는지, 그, 그 포인트가 제일 커요, 사실. <laughs> 제가 뭐 열심히 운동하시고 뭐 긍정적으로 마음을 가지시고 열심히 하시다 보면 뭐 이렇게 좋아진다라고 해서 제가 운동도 소개해 드리고 하는데, 사실 이 운동을 제가 예를 들어서 레그 익스텐션 꼭 하시라 뭐 이렇게 해서 이걸 하면 좋아진다 라고 하는 그런 포인트가 아니고요. 어, 저는 뭐라도 뭐 꼭 헬스가 아니고 다른 운동도 좋고, 음, 예를 들어 뭐 그냥 걷기를 하셔도 좋고, 어, 스트레칭을 하셔도 좋은데, 어, 그게 대해서 항상 관심을 가지고 어, 열심히 어, 하다 보면 어, 그, 그 어떤 운동이든 하다 보면 몸을 쓰게 되는 거고, 또 열심히 재활을 하다 보면 조금씩 좋아진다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어, 물론 가만히 있어도 좋아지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가만히 있으면 더 나빠지는 부분도 있을 거고, 그게 합쳐지면 유지를 하는 것만 해도 잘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유지를 하시려면 어, 어느 정도 뭐 간단한 운동이라도 최소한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고, 또 열심히 하시다 보면 조금이라도 더 좋아지십니다. 그리고 거기에 운이 더 더해지면 어, 이 회복되는 속도가 조금 더 빠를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얼마 안 되셨는데 나는 뭐 잘 걷고 뭐 버스도 타고 뭐 여러 가지를 내가 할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은, 그런 분들은 사실 냉정하게 놓고 보면은 본인이 노력을 안 해도 그 정도에 가깝게 가요. 그게 뭐 본인의 의지대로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어, 뭐 상당 부분은 어, 본인이 그렇게 노력을 안 해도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그런 노력이 또 플러스 추가된다면 그 이상의 더 음, 자기도 뭐 어디서 오는 건지 잘 못 느끼시겠지만 더 많은 부분을 어, 회복하게 되실 거예요. 어, 그래서 뭐 어, 그럼 뭐 뒤에 회복되는 게 별로 안 되니까 난 뭐 그건 포기할래, 그런 거는 아닌 것 같고요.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어, 그런 노력으로 인해 가지고 제가 음, 할 수 있는데 안 했던 그 정상적인 몸, 그런 게 예를 들면 어, 왼쪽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는 왼쪽 같은 경우는 정상적인 몸이죠. 오른쪽이 마비인데, 그러면은 어, 내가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오른쪽도 좋아집니다. 조금씩이지만 조금씩 좋아지고, 왼쪽의 경우도 상당히 좋아져요. 그러니까 처음에 할지 몰라서 뭐 그냥 안 하거나 못 하거나 그러던 부분들이, 아, 이제 왼쪽 내가 어, 좀 감당을 해야 되는구나 느끼는 순간, 몸이 느끼죠. 그 순간 어, 왼쪽의 역할 담당하는 부분들이 상당히 커져요. 그리고 그런 역할 수행 능력도 상당히 커져요. 어, 거기에 플러스해서 어, 또 오른쪽, 그러니까 아픈 쪽이 살짝 좋아진다면 전체적인 수행 능력은 상당히 회복됩니다. 거기에 뭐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떤 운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회복, 전체적인 회복 속도가 뭐 덜 다쳤을 수도 있고, 어, 그 회-, 많이 다쳐도 회복하는 속도 자체가 빠를 수도 있고, 그런데 그 부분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없는 부분들이 뭐 더더욱 좋아졌다 그러면은 상당히 더 많은 발전 회복을 하시게 될 겁니다. 아, 제가 뭐 운동 얘기한다 해놓고 서론이 좀 <laughs> 길었는데, 음, 아무튼 어, 다음에 뭐 조금 내용이 이상하게 떠오르면 제가 한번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그런 부분이 있다. 그래서 뭐 큰 부분이 있지만 작은 부분도 있고 또 시너지 부분도 있으니까 더 열심히 하셔야 된다. 뭐 결론은 열심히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열심히 하시라는 얘기고요. 열심히 하다, 하다 보면 좋은 날이 있을 겁니다. 자, <laughs> 운동 얘기를 해보시죠. 그래서 레그 익스텐션은 어, 이렇게 쉽게 말하면 앉아가지고, 제가 아주 쉽게 말하다 말씀해드리면 앉아서 무릎을 펴는 겁니다. 펴는데 무릎만 이렇게 펴다 보면, 예를 들어 이렇게 있죠. 앉았죠. 앉았는데 이, 이 부분이 다리다고 생각했을 때 다리다. 그러면 다리를 이렇게 펴죠. 이게 두 개라고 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쭉 펴는데 무릎, 무릎을, 어, 기점으로 해가지고 무릎을 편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땅 방향으로 발이 있다가 수평 방향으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마비니까 쭉 펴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굽을 거예요. 특히나 저 같은 경우는 양쪽 발 다 운동을 하다가 바꾼 게 한쪽 발만 운동해요. 오른쪽 발만. 이게 이제 양쪽 발을 운동하다 보니까 대부분이 이쪽에서 왼쪽 손에서 왼쪽 팔에, 발에서 운동을 하더라고요. 힘을 주고. 그래서 너무 운동량이 차이 난다. 얘는 운동을 안 하는 것 같길래 어, 얘는 아예 빼고 그 대신 하중을 좀 낮추고 어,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피는데, 원래는 이렇게 쫙 펴야 되죠. 쫙 펴야 되는데 이게 힘드니까 약간, 약간 못 펴요. 근데 제가 무겁게 해보니까 더 못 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가볍게 해서 많이 피는 쪽으로, 최대한 쫙 펴는 쪽인데 최, 다 펴진 못하니까 조금이라도 옛날보다 조금 더 위로 올라오도록 그렇게 지금 운동을 하고 있고요. 어, 뭐 주의할 점은 등받이 조절을 해가지고, 뭐 우리가 앉아 있잖아요. 이렇게 앉을 때 무릎 안쪽 부분, 무릎 안쪽 부분에 이 부분이 이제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의자의 끝쪽하고 여기가 딱 물리도록 이게 뜨지 않고 이렇게 이 보이시나? 이렇게 뜨지 않고 이렇게 딱 붙도록 등받이 뒤에 있는 등받이를 어, 이렇게 조정하셔야 됩니다. 앞뒤로. 그래야 이 무릎, 무릎, 무릎 공간이죠. 이게 손가락으로 <laughs> 제가 표현하다 보니까 좀 그런데, 앉아서 등받이를 이렇게 적당하게 이렇게 조절해서 끝에 그 어떤 발이 여기 딱, 딱 맞도록, 너무 당기지도 않고 너무 밀리지도 않고 이렇게 뜬, 뜬다면은 운동이 또 애매하죠. 제대로 힘을 못 받죠. 그러니까 이렇게 딱 맞붙도록 어, 그거를 해주시고 등을 쭉 펴고 이제 다리 힘을 주시는데 최대한 펴는 쪽으로 하셔야 돼요. 나는 그냥 조금이라도 좋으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깔딱깔딱하나 그러죠. 이렇게 조금 조금 올리는 게 아니고 너무 무겁게 해가지고 조금만 조금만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고 가능하면 이렇게 쫙 펴는 쪽으로 가야 돼요. 다 펴지 못하도록, 못하더라도 이렇게 최대한 펴는 쪽으로. 그래서 저는 하중을 좀 낮추더라도 이렇게 쫙 펴는 쪽으로 가요. 처음에는 제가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하다가 무게가 어, 좀 셌죠. 그러다가 무게를 조금 낮췄어요. 낮춰가지고 한 이 정도. 이렇게 제가 하중을 안 걸고도 해봤는데 이 자체가 이렇게 펴는 게 잘 힘들어요. 그 상태에서 하중을 주니까 더 힘들죠. 그래서 그 하중이 조금 있더라도 이렇게 최대한 펴지는 정도. 더, 제일 좋은 건 이렇게 펴는 건데 그거는 조금 컨트롤 능력이 제가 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부족하지만 최대한 펴는 쪽으로. 그렇다고 하중을 음, 너무 적게, 그거보다 더 적게 주니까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똑같은데 어차피 내가 펴는 게 최대가 여기인데 여기까지 펼 수 있는 거를 하중을 주시고, 그 이상 너무 줘가지고 이렇게 조금 더 처지도록 하, 하지는 마시고, 그렇게 해서 모든 운동이 그렇지만 아, 한 이십 회, 십오 회 정도 이렇게 한 세트에 하시고 토탈에서 한 사십에서 오십 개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정 힘들다 그러면은 뭐 더 낮추셔도 돼요. 근데 점점점 올리셔가지고 그까지 이제 올라가시면 되고, 거기서부터는 내가 이제 사십, 오십 개까지 올렸다 그러면 하중을 좀 조금씩 올려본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운동을 하시면 될 거예요. 뭐 전반적으로 앞으로도 그렇고 앞에 설명드린 부분도 그렇고 운동을 제가 말씀드리지만 사실 이 운동을 정확하게, 물론 정확하게 하면 좋죠. 정확하게 어떤 음, 운동을 어떤 정확성을 가지고 어, 근육의 어떤 그 운동 효율을 아주 끌어당기는 거, 그 방향도 무조건 좋죠. 뭐 나쁘진 않은 방향이니까. 그렇지만 그런 부분보다도 내가 이런 거를 하고 있고 신경 쓰고 있고, 뭐 내가 이건 못하지만 그러면 다른 차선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냐, 뭐 그런 거를 고민해 본다든지, 다른 뭐 좋은 게 없냐, 그리고 내가 예전에 간단하게 알았던 건데 아 뭐 이런 걸 해보면 좋구나, 그런 것들 음, 너무 간단해서 이렇게 간단한데 귀찮은 그런 것들도 많아요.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본다든지, 예를 쉽게 들면 예전에 저는 이렇게 손 어떻게 손을 이렇게 편다든지 어떤 걸 하려면 이게 약간 펴져야지 뭐 그 다음 운동이 내가 힘을 줘가지고 더 펴보고 뭐 하는 건데, 힘이 아예 안 들어갈 때는 이걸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손에 힘이 안 들어가는데 펴라 그런 펴는 노력을 해라고 하는데 그 감을 못 잡겠어요. 내가 아 이렇게 생각하는 것만 해도 아 펴는 생각을 노력을 하는구나, 그건데 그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그나마 좀 나은 게 조금 펼 수는 있으니까 아 여기까지는 내가 펴주는구나, 그 다음에 쫙 펴줘야 되는데 아 요게 내가 잘 안 되는구나. 물론 여기서 또 힘들어요. 더 펴려고 그러면 안 펴지고 막 이러는데 아예 안 움직일 때는 더 감을 못 잡겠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조금이라도 더 펴지니까 아 감은 오는데 이게 안 되는구나. 그래서 더 방향성은 내가 알겠다. 근데 내가 지금 힘이 좀 모자라서 좀 힘든구나, 이런 걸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시다 보면 어, 시간이 또 지나시다 보면 조금씩 더 나아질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뭐 여차저차 <laughs> 말이 많았는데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영상 또 가능하면 오늘 좀 더 만들어 볼까 하는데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